네, 그러면 이번에는 어, DALL-E 쓰리를 프로그램에서 제어를 해서 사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DALL-E 쓰리 에이피아이를 사용하게 될 텐데요. 음, 자, 우선은 Visual Studio Code를 열어주시고요. 네, 아까 폴더를 이제 카카오봇이라고 하는 가상 환경에 맞춰놨습니다. 네, 그리고 예, 카카오봇, 네, 이 폴더에다가 이제 새로운 파일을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. 네, 여기에다가 DALL-E 쓰리 example py라고 하는 파일을 하나 만들어 주십시오. 네, 그 다음에 그 DALL-E 쓰리도 OpenAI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접속을 할 수가 있겠고요. 네, 그래서 우선 필요한 게 OpenAI 네, 패키지가 되겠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from 네, 이렇게 두 가지를 import를 해 주시고요. 네, 그 다음에 이제 그 DALL-E 쓰리에서 나온 응답 이미지를 유알엘로 가져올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그 유알엘을 처리하는 파이썬의 내장 패키지인 유알엘립을 네, 패키지를 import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두 개의 패키지를 import 해 주시면 되겠고, 네, 그 다음에 DALL-E를 쓰기 위해서 OpenAI의 API 키가 필요합니다. 그래서 예전에 voicebot에서처럼 그 API 키를 어, 하나 생성을 해가지고 입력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이 API 키 생성 방법에 대해서는 음, 지난 강의 네, voicebot에서 API 키를 만드는 방법을 말씀을 드렸는데, 그 링크에 대해서는 그 화면 오른쪽 위에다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거를 이제 참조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API 키가 이제 굉장히 긴데 요거는 이제 짧게 이렇게만 입력을 하고, 여러분들은 이제 여러분들의 API 키를 여기다 전체를 붙여넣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OpenAI 객체를 하나 만들어 주시고 여기다가 API 키를 지정을 해 줍니다. 네, 그 다음에 이미지 생성 요청을 어, 하게 되겠고요. 네, 생성 요청은 네, 위에 OpenAI 객체의 images의 generate라고 하는 어, method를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모델은 DALL-E 쓰리, 네, 그 다음에 프롬프트는 네, 미래적인 도시 밤풍경을 만들어 달라고 프롬프트에 요청을 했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n 값은 이미지의 개수가 되겠습니다. 네, 그림의 개수는 하나로 지정을 해 주시고요. 네, 이 response를 가지고 이제 이미지를 만들어 주게 되면 이미지가 하나 생성이 되겠고요. 그거를 우리가 가져올 수 있는 방법은 유알엘을 유알엘을 복사를 해서 그 유알엘을 사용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미지 유알엘이라고 하는 변수에다가 response에 네, DALL-E 쓰리에서 네, 생성한 이미지 유알엘을 담아주면 되겠습니다. 네, 자, 요거를 이제 별도의 파일에다가 저장을 해서 우리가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럴 때 이제 유알엘립이라고 하는 패키지를 사용하게 되겠고요. 음, URL retrieve라고 하는 method를 통해서 이미지 유알엘을 접근을 해서 그 이미지 유알엘에 있는 이미지를 테스트 점 제이피지에다가 저장을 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예, 이렇게 해서 전체 소스가 마무리가 되겠고요. 이거를 이제 컨트롤 S를 통해서 저장을 해 주십시오. 네, 그리고 아래 음, 터미널에다가 네, 혹시 이제 터미널이 안 열려 있는 분은 보기에서 터미널을 클릭해 가지고 여시면 되겠습니다. 네, 편집이 완료가 됐고요. 네, 이 프로그램을 실행을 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파이썬 아까 제가 네, 파일 이름을 달레로 해야 되는데 달레로 했네요. 네, DAL, DALE 삼 다시 example 점 피와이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
네, 실행이 완료가 됐고요. 네, 저 옆에 탐색기를 보시면 테스트 점 제이피지가 네, 이렇게 나타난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에 음, 아까 에이피아이에서 생성된 이미지가 생성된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네, 이런 방식으로 코드를 작성을 하시면 되겠고요. 네, 이렇게 관련 있는 OpenAI, 그 다음에 유알엘립이라고 하는 패키지를 import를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에이피아이, OpenAI의 API 키를 지정을 해주시고, OpenAI 객체를 생성을 하신 다음에 그 OpenAI 객체를 가지고 네, images의 generate라고 하는 네, method를 이용을 해서 DALL-E 쓰리 모델을 지정해 주시고 프롬프트를 주시게 되면 네, 이것이 이제 DALL-E 쓰리에 요청이 돼서 네, 이미지가 얻어지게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미지는 이미지 유알엘을 통해서 액세스를 해서 그 내용을 이제 별도의 파일에다가 이렇게 저장을 시켜줄 수가 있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이와 같이, 어, DALL-E 쓰리의 에이피아이를 사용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, 어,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. 네, 다음 영상에서는 AI 챗봇의 구성과 에이치티티피 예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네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